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작은 일에도 함께 하시고 큰 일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언제나 우리 아버지 되시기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지낼 수 있도록 귀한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사람도 만나야 됩니다. 작은 일, 큰 일을 만나면서 우리 마음으로 결정하고 또 우리 손으로 일해야 됩니다. 그때마다 주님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하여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셔서 우리 육신의 힘을 더하시고 마음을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잠언 십삼 장입니다. 이십 절 말씀 한 절 받들어 읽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꽃밭을 걷다가 꽃이 이제 이렇게 몸에 닿고 하게 되면 꽃, 꽃가루 같은 것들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꽃밭을 지나도 내 몸에는 꽃향기가 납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가 우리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미련한 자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우리가 지혜롭게 됩니다. 아, 우리의 지혜는, 아, 더 없는 지혜는, 그리고 정말 우리 가운데 묻어나고 계속 머무르기 원하는 지혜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과 동행하면 예수님의 향기가 나고 예수님의 모습이 따라 나옵니다. 알면서도 잘 되지 않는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하고, 예수님 생각하면 우리 생각이 예수님 따라가고, 예수님께 순종하면 우리 가운데 작은 예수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어떻게 동행할까요? 끝나고 났을 때 지혜가 나오는 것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는 겁니다. 예수를 가까이 하는 일이 그런 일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했습니다. 이 안 하던 시간을 지키는 것이고요. 안 하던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고 실은 하지 않던 방식으로 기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일어나야 되고요. 몸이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있어야 몸도 움직이게 되지 않겠습니까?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 핑계를 뒤로 하고 어색하고 힘든 일을 뒤로 하고 예, 기도하면 얻는 위로가 있습니다. 얻는 힘이 있습니다. 끝나고 돌아갈 때 참 좋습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 지혜와 동행한다는 것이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어, 때로는 우리가 일어나야 되고 몸과 마음을 움직여야 되고 내 일로 해야 돼요. 쉽지 않아요. 여러 가지 핑계도 있고 만만치 않은 시간도 있어요. 그런데 끝나고 돌아갈 때 좋은 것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일이 때로는 우리에게 일처럼 여겨질 때도 있고요. 때로는 만만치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끝나고 돌아갈 때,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계속할 때 우리는 더 예수 좋아지고요. 더 감사가 많아지고요. 더 예수님 따라서 잘 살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 어려운 일을 넘어서 주님께 도와달라고 간구하면 주의 길이 보여요. 예수 잘 믿는 사람들과 같이 지내면 내가 더 예수 잘 믿게 되고 또 나 때문에 다른 분들이 예수를 잘 믿게 되면 그것이 지혜를 서로 나누는 사이입니다. 미국 생활하면서 처음 만난 구역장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교회가 근처에 있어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지혜롭게 사는 일, 지혜와 동행하는 일은 이것과 같이 내가 예수를 가까이 하고 예수와 동행하면 그 예수가 내 마음의 예수, 내 시간의 예수, 내 삶의 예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한다고 했는데요. 이게 어, 다른, 그 같은 표현으로 오늘 읽은 십삼 장 중에 사 절에 게으른 자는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우리가 원하는 지혜든 평안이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이든 게을러서는 될 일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운동선수들을 보면 뭐를 잘해요? 타고난 뭐 어떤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어떨 때 성공했어요? 라고 얘기했지만 똑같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연습했다는 거예요. 연습했다는 거예요. 타고난 능력이 있든 아니면 좋은 선생님을 만났든 기회가 있든 연습한 사람에게 결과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일도 게을러서는 되지 않습니다. 내가 왜 예수를 믿는 일이 어려울까? 나는 예수를 믿어도 왜 그 자리일까? 또는 예수를 믿는 일이 저절로 되기를 기다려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 게으르면 안 되고 부지런했을 때 상을 얻는데 예수 믿는 일에 부지런해 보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는 일에 부지런한 것이 어떤 거겠습니까? 아침에 예수를 기억하는 일, 내 일에 예수님을 초청하는 일, 나 혼자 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는 일, 내 목표 중에 예수님이 제일 앞에 있는 일, 이렇게 부지런하게 될 때 우리는 주님이 지혜인 줄 알고 주님이 주신 능력이 어떤 것인 줄 알고 그 다음 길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지 않겠습니까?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망령 때에 얻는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우리가 모르는 거 아니거든요. 망령 때 어쩌다가 재물을 얻으면, 어쩌다가 성공하면 그것은 그러다 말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게 있어요. 손으로 부지런히 하면 그것은 내 것이 되고 혹 어려움을 겪어도 다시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줄 알고 내가 했으니까. 예수 믿는 일도 어쩌다 한번 감동받은, 그렇게 해서 예수 믿는 분들 평생 그 이야기 사-, 하고 사시지요. 믿음이 아니라 사람 만나는 재미로 교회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또 어려움이 생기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일이 있을 때 그 믿음 쉽게 절망하고 쉽게 믿음을 떠나고 또는 쉽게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가슴 아파합니다. 어쩌다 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는다고 하셨던 것처럼 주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 우리는 주님의 모습과 삶을 닮아갈 수 있을 겁니다. 십삼 절에 우리에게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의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예수님도 마지막 기도하시면서 내 잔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됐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과 생명과 소망이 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소중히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소중히 하시는 것을 느끼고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라 사는 일을 소중히 하면, 예수를 따라 사는 믿음을 부지런하게 찾으면 그 믿음이 그리고 그 부지런함이 우리를 은혜롭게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와 동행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부지런히 동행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동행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그 동행이 우리를 평안케 하고 힘있게 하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으로 인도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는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와 동행해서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서 그 말씀이 어려운 때 믿음 되게 하시고 우리 삶의 목표가 되게 하시고 은혜를 나누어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열두 제자 시리즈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은혜로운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